근데 잠깐만, 되게 열심히 설명하는 것 같지 않나? 뭐 이렇게 글씨를 잘 쓰지? 여기 보면 끊기면 말해주라. 여기 보면 이렇게 되면 얘가 친구야, 여기가 9잖아.
네.
요 면적이 그러면 1 곱하기 뭐 해야 되는데?
9.
9에서 얘가 중간 속도가 9인 거지.
아,
그리고 얘 기울기가 6이니까 이 기운 정도가 1일 때 6이지.
네.
그럼 요만큼은 마이너스 3 플러스 3이어야 될 거 아니야.
아,
그래서 따로 그리다 보니까 60이가 똑같이 겹친다는 겁니다. 이해하겠죠?
네.
그래. 이렇게 해서 하고. 잘 생각해라 얘들아. 이거 지금 설명했던 거. 요거 빗면은 되게 중요하다 얘들아. 빗면 나중에 모른다 모른다 하지 말고. 그러니까 공통적인 대답이 이거야. 보통 애들이 문제 낼 때 뒷면은 몰라요. 뭐는 몰라요. 그럼 그거 제끼고 그거 제끼고 얘들아 50살에 천원 친다. 그래서 요렇게 요거도 한번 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좀 문제를 순서대로 풀었을 때 20쪽, 21쪽, 22쪽, 23쪽 다 풀었나 너희? 했어요 내가 그때? 했나요?
아, 아,
하나도 안 푼 사람. 나 한 개도 안 풀었다. 없나? 20쪽 안 푼 사람. 없나? 20쪽 불러볼게. 20쪽에 1번에 5번, 2번에 4번, 3번에 3번, 4번에 5번, 5번에 5번이거든. 자, 경우에 따라서는 4번, 5번이 VT 그래프가 아니라 이게 약간 시간 그래프라서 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어떻게 돼요? 이거 할 수 있겠어요? 이거 모르겠는 거 있는 사람? 말해봐. 나 모르겠다. 5번까지. 이 정도는 내가 넘어갈 거거든. 6번에 4번. 6번은 사실 이제 봐봐. 서로를 향해서 등속 측정하는 물체가 거리가 지금 어떻게 되었는데 1초당 3m씩 가까워졌단 말은 B의 속도가 뭐가 되는 건데. 지금 봐봐. 서로를 향해서 등속 측정을 하는데 A는 지금 2m/s로 오면 B는 V가 뭐가 되는데 1m/s로 와야지 둘이가 뭐가 되는 건데 3m/s가 될 거고, 그리고 A에서 측정한 B의 속력은 2 빼기 빼기 1 해가지고 3입니다. 그리고 3m씩 가까워지는 거고, 그 답은 기역 디귿인데, 사실은 내가 6번 문제를 그렇게 중요하게 안 다루는 게 이게 지금 너희가 흔히 말하는 상대 속도 개념이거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4m/s로 가는데 상대방이 7m/s로 가. 그럼 얘가 바라보는, 내가 바라보는 너의 속도가 어떻게 되는 건데? 나는 4m/s로 안 간다고 생각하고 얘가 7m/s로 가면 나는 3m/s라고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너의 속도에서 나의 속도를 빼는 겁니다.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지금은 별로 안 중요해. 그러니까 봐봐. A가 바라보는 B의 속도를 구하고 싶어. A가 바라보는 B의 속도를 구하고 싶을 때 A가 바라보는 B의 속도고 이게 VB 빼기 VA거든. 그냥 조금만 오버해볼게. 이 속도가 원래 뭐냐면 AB 벡터를 OB 벡터 빼기 OA 벡터라는 벡터화 시켜서 표현하는 겁니다. 지금 이거는 쉬운데 내가 만약에 이런 거 봐봐. 얘가 A라는 물체가 이렇게 가는데 B라는 물체가 이렇게 가. 그럼 얘가 바라보는 얘의 속도를 구해보고 싶다고. A가 바라보는 B의 속도를 구하면 OB 빼기 OA를 하고 싶다 이겁니다. 그럼 OA에서 OA를 마이너스로 보낸 다음에 AB 벡터로 해가지고 이렇게 가는 겁니다. 좀 어렵죠, 지금 이 말이. 그러니까 원래 사실 이거는 물투 내용이거든요. 뭐라고 중투라고 하고 있노? 물투 내용입니다. 그래서 사실 얘는 조금 빼겠습니다. 그러니까 상대 속도는 지금 요 정도 느낌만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벡터 개념도 들어가고 조금은 상대 속도, 근데 오늘 요거 그래도 해놓을까? 하나는 좀 알았으면 좋겠는데 상대 속도라는 문제가 나오면 자, 요거는 하나 알아놔리. 딱 예를 하나만 들게. A가 4m/s로 움직이는데 B가 5m/s로 움직여. A가 보는 B의 속도를 구하고 싶어. 나는 무슨 속도 구하고 싶은 건데? B 속도를 구하고 싶어. 그러면 A가 바라보는 B의 속도를 구할 때는 B의 속도에서 뭐를 빼라? A의 속도를 빼라. 상대방 속도에서 내 속도를 뺄 거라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럼 B의 속도에서 A 속도를 뺄 겁니다. 그러면 B의 속도는 5m/s제. A 속도는 4m/s를 빼면 빼기 A는 이거제. 그러면 빼기 A는 뭐가 되는 건데? 여기서 빼기 A. 그럼 이거 더하기 이거라고 하면 뭐가 되는 건데?
1.
1m/s가 되겠죠. 지금 일부러 내가 지금 벡터화 시키는 겁니다. 사실 얘가 바라보는 얘의 속도 1m/s 어려워하는 애들은 없습니다. 되겠죠? 그래서 약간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하나 더 해볼까? 그냥 해볼까? 이해되는 사람은 이해해라. 자, A가 5m/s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 근데 B는 5m/s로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야. 그럼 A가 바라보는 B의 속도가 어떻게 되는데? 자, A가 바라보는 B의 속도는 B의 속도에서 A의 속도를 뺄 겁니다. 그러면 이거는 너희가 아직 벡터 빼기가 어려우니까 B 속도에서 마이너스 A 속도를 하면 되는데 A 속도가 이거면 마이너스 A 속도는 이거 아니니? 이게 마이너스 A 속도 아니야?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5m/s일 거 아니야? 그럼 이거하고 이거를 더해래. 그러면 이거하고 이거를 더할 때 너희 혹시 그 삼각형법 할 때 너희 힘의 합성 같은 거 할 때 이 힘하고 이 힘을 더하면 이 힘인 거 배우지 않았나? 안 배웠다? 지금 배웠다 지금. 자, 그러면 이제 여기를 보면 요거 더하기 요거를 하려면 여기를 여기로 옮겨서 이렇게 이렇게 가니까 이게 얘 뭐가 되는 거다? 상대 속도입니다. 자, 이거를 약간 물리적으로 말해볼까요? 내가 5m/s로 움직이고 있는데 빗방울이 이렇게 떨어지면 나는 빗방울이 이렇게 떨어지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사실 이 개념입니다. 사실 어려운 개념입니다. 그래서 사실 6번 같은 거는 쌤은 시험에 안 나올 것 같은데 아니 그냥 좀 알아놔라 얘들아. 알아놓으면 다 피가 되고 살이 될 거야. 자, 그래서 일단 이까지 하고, 자, 그 다음에 사실 이거 처음엔 어렵습니다. 이거 난 되게 어려웠는데 역학할 때. 너희 지금 이거 어렵고 못 푸는 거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리. 많이 틀린 거 당연하다 이거. 내가 지금 그리고 학원이니까 내가 지금 속도를 좀 약간 속도 내는데 다시 또 돌아오면서 볼게. 역학은 많이 풀 겁니다. 자, 혹시 10번까지 다 못 푼 사람? 못 풀었어요? 이거 다시 내가 숙제를 좀 내가 애매하게 냈지. 이거 지금 혹시 21번까지 다 푼 사람? 없어요? 정말 다 풀었나 보네. 다 풀었지?
모르는 거 빼고.
몇 번인데 그게? 걔 맞나? 아니 그 뭐, 말해봐. 몇 번?
17번,
또
16번.
16번, 17번, 16번은 사실 통합과학 내용이고. 자, 근데 얘들아, 나머지는 내가 풀 시간을 좀 줄 건데 17번은 같이 한번 해볼래? 빗면 문제고 아까 전에 우리가 했던 거니까. 아우 더워, 아우 더워, 아우 더워, 아우 더워, 아우 더워, 죽겠다. 너무 더워 죽겠다. 자, 얘 한번 풀어봐봐. 얘는 자, 근데 하나 내가 물어보고 싶은 게 이거다. 이런 문제가 마찰이 없는 빗면에서 A는 빗면 아래로 떨어지고 B는 빗면 위로 움직이잖아. 얘들아, 내가 이 발상을 한번 이야기해볼까? 또 빗면 문제인데 우리가 너희가 사실 근데 딱 역학에서 싫어하는 문제가 뻔하거든요. 빗면이야. 그럼 약간 이제 살짝 너희가 합리화를 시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문제를 푸는데 빗면을 못 풀면 빗면을 내가 쥐어 잡아야 되잖아. 근데 빗면을 다음에 2차, 2회독 때 하지. 이게 약간 선행 좀 단점인 것 같아요. 얘들아, 두 번 보는 선행은 없다 얘들아. 그리고 대한민국의 문제집은 무궁무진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이거를 완자를 다 떼서 완자를 이 뒤에 2회독 때 보려 하지 말고 요 2회독 할 때 완자를 다 떼고 두 번째 회독 할 때는 좀 더 어려운 문제 보고 그렇게 좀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쌤이 묻는 거 하나만 말해볼게. 자, 기억 봐봐. A하고 B의 가속도는 같다. 가속도의 크기라고 안 했다. 가속도는 같다. 방향까지 고려해라는 겁니다. 가속도 같아요? 같아요? 맞아, 아닌 것 같지? 같아요. 친구야, 봐봐. 어떤 거냐면 내가 빗면의 예를 안 들고 내가 어떤 물체를 이렇게 딱 떨어뜨릴 때랑 어떤 물체를 이렇게 내가 들어 올릴 때가 있다 치자. 그럼 봐봐. 얘가 떨어뜨리면 이렇게 움직이지. 얘는 지금 이렇게 움직이지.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얘가 점점 이러다가 다시 훅 내려올 거야. 그럼 얘는 훅 내려갈 거야. 봐봐. 이거는 이 방향은 가속도 방향이 아니라 운동 방향입니다. 얘의 운동 방향이 아래쪽, 얘의 운동 방향이 초방향은 위쪽입니다. 근데 얘는 끊임없이 뭐를 받고 있는데 이쪽으로 중력을 받고 있는 거야.
그럼 얘는 올려줬지. 그럼 위쪽으로 중력받나? 아래쪽으로 중력받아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내가 이렇게 있는데 힘을 아래쪽으로 주니까 얘가 더 가속이 붙는 거고, 이렇게, 자 봐봐. 원래 물리에서 이거 말해볼까? 관성의 법칙이 적용된다면 얘는 이렇게 움직이고 싶은 애야. 이전 상태를 유지하고 싶어서. 근데 밑으로 잡아당기니까 얘가 속도가 줄어드는 겁니다. 자, 이때 봐봐. 이때 중력이 똑같지? 중력은 힘에다가 가속도 곱하는 거고 중력도 힘에다가 가속도 곱하는 거니까 중력 가속도치는 방향도 똑같고 크기도 똑같습니다. 지금 이 문제는 A하고 B는 둘 다 뭐가 똑같다? A하고 B는 둘 다 가속도가 똑같습니다. 자, 그리고 둘이가 지금 4m 떨어져 있고 A는 1이고 B가 1이고 이렇잖아. 그럼 쌤이 이것도 VT 그래프로 그려볼까? 자, 한번 그려볼게. 자, 어떻게 그릴 거냐면 내가 웬만하면 일관적인 풀이 방법으로 할 거거든. 빗면 아까 전 문제를 VT로 풀었으니까 얘도 VT로 풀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왜 이렇게 그리는 줄 알겠나? VT에서 얘들아, 쌤은 지금 1, 4분면하고 4, 4분면을 두 개 동시에 나타냈어. 그 이유가 뭐냐면 A는 얘가 지금 봐봐. 요 내려오는 거를 플러스 방향으로 보면 B는 여기는 마이너스 1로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빗면이 누여졌다고 생각하면 A는 이렇게 1m/s고 B는 이렇게 1m/s잖아. 그러면 얘가 1m/s로 해서 어떻게 되는 건데 내려오고 얘는 마이너스 1m/s에서 어떻게 되는 건데 올라가고. 맞지? 개소리. 방금 이 둘이의 가속도가 똑같다며 얘들아. 이 둘이 가속도가 똑같으면 얘는 지금 속도가 점점 어떻게 되겠노? 1에서 올라가지. 얘는 내려오고 얘는 올라가는 애는 올라가지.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데 내려가나? 얘도 올라가야죠. 되겠죠? 그리고 지금 뭐라고 했는데 P하고 Q점 사이의 거리가 뭐가 된다? 4m가 되었습니다. 되겠죠? 그러면 내가 이제 쭉 해가지고 P하고 Q에서 각각 1m 1s로 동시에 지나며 PQ 사이의 거리는 4m다. 그럼 생각해 봐봐. 얘가 지금 어떻게 가야지 얘가 충돌한 시간이나 이런 게 나오겠노? AB가 충돌할 때까지 시간을 구해야 돼. 가속도도 구해야 돼. AB는 가속도 똑같다는 건 알았어. 그럼 요 그래프를 그대로 해가지고 쭉 4m를 맞춰볼 거거든요. 그러면 맞자. 근데 할말 잘 봐봐. 너 이거 딱 봤을 때 얘 4m 돼. 그럼 이거 몇 초가 돼야 되는 건데? 몇 초일 때 충돌하나? 2초인 거 알겠나? 자, 이 기울기가 확 올라가 둘 다. 그러면 2초 아이가. 이게 수학으로 생각해 볼래? 말했잖아. 너희가 잘하는 게 수학이면 수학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세요. 사실 이래 딱 보면요. 자, 이거 어려워. 우리 음수 나오면 어려워하니까 양수로 바꿀까? 기울기가 완전 이렇게 이렇다. 이래. 기울기가 똑같이 이래. 자, 맞지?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면적이 얘는 2래, 얘는 4래. 그러면 나는 이제 밑변 곱하기 뭐 해야 되는데? 얘가 뭐 출발을 치든 내려가든 또 전부 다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냥 어떻게 되는데? 2 곱하기 뭔데? 2지. 알겠나? 얘가 만약에 기울기가 눕혀져 있어. 얘가 얼마 차이인데 2 차이야. 요 면적이 4래. 얘도 똑같이 2지. 기울기에 상관없잖아. 무슨 말이냐? 이게 물리로 딱 들어오면 애들이 당황해요. 언제 내가 이 거리가 4m가 돼야 되잖아. 그러면 얘는 2 곱하기 뭔데? 2여야 됩니다. 2초여야 된단 말이야. 그럼 2초라는 시간이 나는 어딘지는 모르겠어. 이 기울기가 얼마인지를 모르니까. 나는 그냥 여기라 둘까? 지금은 모르니까. 그럼 이 면적이 4초입니다. 되겠죠? 아, 그러니까 이 면적이 4m고 이 면적이 에 해당하는 게 2초가 되는 겁니다. 그럼 AB의 가속도 똑같고 AB가 충돌할 때 걸린 시간이 2초고 AB가 충돌할 때까지 이동 거리는 A가 B보다 크다라고 했는데 AB가 충돌할 때까지 이동한 거리는 사실 이건 너무 당연한 거 아닌가? 이게 뭐로 설명하지? 너무 당연한 걸 이거를. A는 속력이 점점 증가하고 B는 속력이 점점 감소하잖아. 이게 너무 당연한 걸 설명하려니까 이 약간 내가 좀 이런 게 있어요. 나도 아니 뭐 알겠지? A는 지금 속력이 점점 빨라지잖아. 그러니까 내려오면서 가속 붙잖아. 약간 극단적인 예를 들어볼래. 내가 경사가 되게 심한, 왜 이렇게 춥노 또? 왜 이렇게 춥노? 하우스 왜 이렇게 춥노? 왜 이렇게 전기세 좀 아껴야지. 왜 이러노? 그냥 쓸게. 얘 보면 왜 만약에 이렇게 하면 얘는 점점 속도가 올라가잖아. 얘는 속도가 점점 감속할 거 아니야. 맞지? 그러니까 얘는 당연히 얘가 더 많이 이동했겠죠. 아니면 좀 극단적으로 그려보실? 축이동을 해봐봐. 얘 축이 그냥 이렇게 되면 헷갈리는데 요래 2초 동안 움직였잖아. 얘가 움직인 거리는 이거지. 얘가 이동한 거리는 이겁니다. 맞죠? 너무 당연합니다. 그리고 선생님, 요 음수일 때는 얘가 이동한 거리를 어떻게 구하나요? 요거하고 요거를 더해야지. 요거 더하기 요겁니다. 선생님, 여기는 음수고 여기는 양수냐? 그럼 변위입니다.
그러니까 약간 수학을 잘하면 편하죠. 이게 약간 좀 많이 하는 애들은 적분이니까 아래쪽 면적, 위쪽 면적 이런 거 있다 얘가. 아니, 내가 솔직히 중2 중이한테 무슨 뭘 그렇게 바라노. 아무튼 뭐 알겠지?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면 요 면적 더하기 요 면적이 저는 어려워요. 이러면 뭐 할 말이 없네요. 알겠지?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이건 뭐 디귿은 맞다. 자, 그러고 좀 시간을 줄까? 얘들아, 그럼 우리는 약간 시간을 다른 걸로 줄게. 24쪽까지는 숙제로 해오고 안 해온 사람 많지? 자, 25쪽에 4개를 풀 겁니다. 25쪽 4개 다 푼 사람. 다 맞나?
모르는 거 3번 4번.
뭐 몇 번? 3번하고 4번? 이제 설명해 줬으니까 다시 풀어봐봐. 아니, 아예 하나도 못 푼 사람. 상관없어. 나 지금 여기 오늘 그러면 25쪽까지는, 24쪽까지는 숙제고 25쪽까지 지금 4개 한 풀고 조금 쉴까요? 이거 25쪽 다 푼 사람은 내가 근데 25쪽까지 풀어오라 안 했나? 기억이 없니? 자, 뭘 푸냐면 얘들아, 37쪽에 뉴턴 운동 법칙이 아마 나올 겁니다. 37쪽하고 38쪽 한번 보실? 페이지 37쪽하고 38쪽하고. 그러니까 놀지 말고 25쪽 다 푼 사람은 37쪽하고 38쪽을 풀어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개념하고 문제하고 조금 따로 노니까 좀 생각하면서.
선생님, 근데 여기 저 그래프, 네, 그 B는 처음 속도가 1m/s인데 왜 마이너스 1에서 시작한 거예요?
이거? 응. 아, 이거지. 그러니까 지금 이 새끼는 내려오잖아.
네,
그리고 이 새끼는 지금 올라가잖아. 그러면 원래 이는 속력 그래프가 아니라 속도 시간 그래프거든.
네,
그러니까 이 빗면을 약간 내가 이렇게 약간 눕혔다고 생각하면 얘는 1m/s로 가고 얘는 1m/s로 가지.
네.
그럼 우리는 얘는 플러스 1, 얘는 반대 방향이니까 마이너스 1이에요.
아,
여기서 출발하는 거야. 그래서 얘는 지금 속도가 점점 점점 이게 뭐가 되는 거야. 방금 이제 약간 이와 사실 빗면이 어려운 사람은 극단적으로 틀어봐봐. 빗면의 기울기가 쉽게 말하면 빗면의 기울기가 10도인지 20도인지 알게 뭐고 90도로 틀어버려 봐봐. 90도로 틀면 이 새끼는 뭐 하는 건데? 이래 간다고 지금. 아니, 극단적이긴 한데 이해는 될 겁니다. 이게 극단적으로 탁 틀어버리면 얘는 방금 내가 말한 자유낙하에서 속도가 점점 올라가. 얘는 속도가 점점 어떻게 되는데? 떨어집니다. 그래서 약간 0에 도달하게 되는 거지.
어,
지금 느낌 알겠습니까? 아하.
네.
아, 이제 그러면 사실 보인다. 애 막 만나야 될 것 같고 막. 아휴.
보인다 보인다 이렇게 해봐라. 모르겠다. 아무튼 뭐 잘할 거라 볼게. 아휴, 인데 만나는 요 지점이 막 요 몇 초일 것 같고 막 해봐봐 해봐봐 해봐봐. 그럼 아무튼 요 잘 생각해서 알겠지? 그러니까 자기가 얘들아 지우고 다시 생각해봐야 된다. 푸는 문제가 많이 없어도 됩니다. 막 이게 쪽수 같은 거는 나중에 답지 보고 베끼면 되잖아. 좀 좋은 문제를 신나게 푸세요. 알겠죠? 그래서 내가 다 지우지 않았지? 이거. 아휴, 지금 몇 시죠? 내가 쉬는 시간을 한 번씩 주려고 하는데 이거. 2시 12분이구나. 2시 반에 우리가 시작. 아. 그러면 얘들아 조금 내가 설명을 하나 하고 나중에 풀 시간을 주고, 솔직히 너무 좀 재밌지 않나? 이 재밌으면 즐겨라. 쉬는 시간 없이 쌤은 쉴게. 좀 이따가 설명 하나 해주고 쉴 테니까 할 일을 하고 좀 쉴게요. 오늘 진도를 또 나가야 되거든요. 은근히 내가 또 약간 계획남이라 가지고 계획적입니다. 약간 이 뭐 할까? 아침에 일어날 때부터 저녁에 잘 때까지 항상 계획 짜면서 살거든. 막 시간에는 이 시간에는 뭐 할까? 하나도 안 지키긴 한데 계획적입니다. 그래서 지금 해볼게. 우리가 지금 저번에 또 새로운 친구가 있으니까 새로운 친구는 이거 잘하나? 도르래 이런 거는 잘하나 보네. 보통 못해요 이러지 않나? 몰라요. 하지만 난 할 수 있어요. 그럼 니한테 한번 물어볼게. 아, 이렇게 손 들라 요즘에. 어. I니? E가. 그럼 간종기가 있겠네. 해봐봐. 여기 지금 봐봐. 나 I만 안 시킬라 했거든. I면 자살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2kg고 3kg란 말이야. 이게 약간 이게 되는데 내가 얘를 이렇게 끌어줄 거야. 10N으로. 우리 그때 실 했나 이거 실? 실 안 했죠?
아니.
그럼 실을 해볼게. 이제 이 상황부터 해볼게. 저번에는 뭐 요런 거 정도 했잖아. 좀 해볼게. 그러니까 지지지지 끌고 간단 말이야. 그럼 얘들이 지지지지 따라올 거야. 이 두 개가 그냥 같이 붙어서 따라오지. 그러면 약간 어떤 거냐면 F는 MA 운동 방정식을 쓸 때 내가 이제 이거 필기도 해라 했나 너희들 보고.
네.
필기 다 했나 너희 이거 지금? 아, 그러면 약간 깨끗하게 적어줄게.
네.
저거 오늘 운동량과 추정량 못 나갈 것 같다. 이게 안 한 게 많네 우리가. 자 봐봐. 이게 1번이 약간 이런 상황이었나? 2번이 약간 이런 상황이었나? 이까지 했지? 이까지 했다 칠게. 너희가 혹시 만약에 내가 3번, 4번까지 좀 지워주세요. 그냥 1번, 2번이고 3번부터 할게.